원프. 박으라. 헛. 응. 힘을 더 빼면 더 빠르게 찰 수 있어.
네.
그.
아, 아 이번 거 좋았다. 아, 쏘리, 쏘리.
알았어, 알았어.
쏘리, 쏘리.
그.
안 다치지? 응. 이거 보수만 가져오는 거야. <laughs> 안 다치게 맞추는 거.
양심하겠습니다.
자, 라스트. 오. 오.
어우.
어. 이게 힘 빼면 이렇게 된다니까. 어. 안녕하세요. Taekkyeon 스테이션 구서범입니다. 어, 앞서 보신 영상은 음, 택견의 견주기 중에 맞서기 영상을 보셨어요. 택견에는 두 가지 이제 견주기 방식이 있는데요. 맞서기하고 대거리라는 것이 있는데, 어, 맞서기 같은 경우에는 음, 내 발이나 음, 손을 이용해서 상대를 넘어뜨리거나 혹은 발로써 상대의 얼굴을 맞추게 되면 어, 승패가 결정되게 됩니다. 물론 이 맞서기라는 형태는 음, 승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. 어, 견주기 상에서 내가 상대와 견주었을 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것을 보완하는 수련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너무 승패에 연연하는 것보다는 내가 수련했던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는가, 내가 수련했던 발질들이나 이런 갖가지 택견의 기술들을 잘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가를 점검하는 수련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서 보신 영상은 음, 많은 것들의 제약을 둔 견주기 형식이에요. 예, 맞서기 중에서도 우리가 대회 룰을 상정을 해서 맞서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보여드린 근본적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서 택견의 기본적인 동작들을 이제 어느 정도 배우셨어요. 음, 그런 이제 배웠던 기술들을 실제로 이제 써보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, 그런 것들을 음, 어떻게 연습하는지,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응용하고 쓰는지에 대한 것들을 앞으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맞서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